우리나라 그 구들을 만진다든지 또 구들을 그 생업으로 업으로 삼고 있는 그런 홈페이지나 그런 분들이 그 가르친 구들 학교나 이런 데서 공부한 사람들이 구들을 놓으면서 사진 또 게시글을 카페에 올리고 한 것이 검색해서 많이 나옵니다. 근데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그런 그 시공하는 업체가 아니고 그런 그 장단점을 연구하는, 구들을 연구하는 연구소에, 그래서 불이 잘 들어가는 방이다, 또 불이 내는 방이다, 그런 것을 많이 평가도 하고 연구도 하는 곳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연기도 잘 나오고 또 방에 불도 잘 들어가면서 방이 넓게 뜨시다 이렇게 게시글에 설명을 하고 또 그 동영상에 설명을 하면서 아궁 그 벽을 보면은 시커멓게 끌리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아궁벽이 시커멓게 끌렸다는 것은 그 아궁의 하열이 고래 속으로 잘 들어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아궁의 하열이 고래 속으로 잘 들어가지 않으면은 방의 윗목은 뜨섭지 않다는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그 불이 잘 들어가게 하는 방법으로서 한 가지는 굴뚝 구경의 보다도 연도 구경이 더 넓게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굴뚝대라는 것은 그 따뜻한 온기와 연기가 빠지는 것이고, 무거운 냉습은 굴뚝 개자리에 가라앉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반드시 상하가 구별되고 음과 양이 구별되는 것입니다. 붉은색과 푸른색이 구별되는데 일반적으로 연도가 굴뚝 구경하고 똑같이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푸른색과 붉은색 이 공간이 들어가려면은 절반으로 나눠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기가 구멍이 작기 때문에 지체되고 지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도도 이 굴뚝에 개자리가 있듯이 연도도 개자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 공간을 많이 두가지고 밑에는 냉습이 머무는 공간으로 여기고 위에는 온기와 연기가 냉습에 저촉되지 않고 쑥쑥 잘 빠져야만 아궁의 하열이 방 깊이 들어가는 것이다. 그래서 윗목까지 큰 방도 뜨시게 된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막연히 그냥 게시글이나 동영상에 방이 윗목까지 뜨시다. 또 굴뚝으로 연기가 잘 배출된다. 또 아궁의 불도 내지 않고 잘 들어간다. 하지만은 전문가가 볼 때는 그 아궁에서 검정이 많이 묻었다든지 또 방이 아랫목에 이렇게 시커멓게 타가 있다든지 그런 방은 구들을 잘 못 놓은 것이다. 이렇게 금세 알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